남편의 유산 삼억, 아들이 코인 투자, 지금 얼마 남았는지 말을 안 해줘요. 남편 떠나고 혼자 남았을 때 손에 남은 게 삼억뿐이었어요. 그거라도 꼭 지켜서 노후 챙기자. 그 마음으로 버티고 있었죠. 근데 아들이 그러더라고요. 엄마, 삼억만 맡겨줘. 일 년만 잘 굴려서 두 배로 만들어 올게. 한 번도 손 벌린 적 없는 애라 결국 해줬어요. 그런데요, 제가 불안해서였을까요? 며칠에 한 번씩, 아니 거의 하루걸러. 현우야, 떨어진 거 아니지? 지금 상황 어때? 계좌 좀 보여주면 안 되냐? 이렇게 계속 캐물었어요. 그럴수록 애 얼굴이 굳어가고 며느리 눈치도 이상해지더라고요. 없는 척, 힘든 척 괜히 둘이 숨기는 것만 같고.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둘이 멀쩡한 차에서 내리고 새 옷 입은 채서 쇼핑백을 숨기는 걸 본 거예요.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고요. 그날 밤 참다 참다 제가 계좌를 열어봤어요. 근데 거기 찍힌 숫자 보고 숨이 턱 막혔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계좌에 얼마가 있었냐면요. 삼십억 이천. 다음날 둘을 불러서 물었어요. 너희 대체 왜 이렇게 숨겼냐? 내가 뭐 얼마나 못 믿을 사람이라고. 그제야 아들이 고개를 푹 숙이며 그러더라고요. 엄마, 사실은 엄마가 자꾸 불안해하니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만 들었어요. 중간에 크게 떨어진 적이 있어서 엄마한테 보여드렸다가 더 놀라실까봐 말을 못했어요. 며느리도 울먹이며 어머니 걱정하실까봐요. 다 회복해서 안정되면 그때 말씀드리려고 했어요. 그제야 제가 얼마나 캐물었는지, 내가 얼마나 두 사람을 더 불안하게 했는지 한꺼번에 밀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말했어요. 얘들아, 이제 숨기지 말고 잘 돼도 안 돼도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해. 내가 흔들릴까봐 숨기지 말고. 그랬더니 아들이 제 손을 꼭 잡고 엄마, 이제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 돈 엄마 노후 든든하게 지켜드릴게요. 우리 셋 앞으로는 같이 가요. 그 말 듣는 순간 마음 한쪽이 스르르 풀리더라고요.